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11월 17일 금요일 또 자정입니다. 역시 뭐 달라진 게 별로 없습니다. 조금 하락을 했나요? 크게 뭐 변동성이 없으니까 오늘도 넘어갑니다. 30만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요. 거래 내역은 이뤄진 게 없겠죠. 오늘 뭐 오른 게 뭐 있나 싶은데 썸씽이 좋았군요. 아발란체, 아르고, 파워 이런 게 있었고요. 하락도 좀 있고 비트는 조금 5천만 원 깨져서 좀 아래에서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오늘 보니까 38,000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36,000 또 한 700까지 또 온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일단은 위아래 움직임이 좀 있긴 해요. 단타 잘 치시는 분들은 분명히 또 수익이 났겠죠. 저희 뭐 존버하다 보니까 딱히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수준의 얘기가 있었네요. 일단 오늘 새벽에 ETF 연기된 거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그 외 나머지 뭐 백날 사기 얘기 드리죠. 그래요. 일단 오늘 새벽에 비트코인 ETF가 연기됐다. 이제 12월 건 끝난 것 같고 이제 남아있는 건 내년 1월 달 거가 좀 있는데 그건 좀 잘 됐으면 싶어요. 뭐 11월 게 잘 될 거라고 본 사람들은 많이 없었죠. 일단 블랙록은 또 이더리움 현물 ETF를 제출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, 그리고 ETF 가격의 분석, 뭐 오르면 채택이 되면 좋다, 뭐 다 그 내용입니다. 시간 내서 보시면 좋고 안 봐도 그만이죠. 권도형 일당은 또 헤쳐먹은 것 같고요. 코인 보낸 것 같고, 엘살바도르는 물린 금액이 평단가가 41,800입니다. 여기까지는 와야 손해가 아니겠죠. 그래요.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FTX가 이제 주당 1억 달러, 일주일에 거의 1,300억 정도를 판다고 하는데요. 대충 좀 이런 수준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팔 코인들은 대충 보니까 솔라나가 제일 많고, 그 다음에 비트, 이더 쭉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앱토스, 리플도 있고요. 조금씩 던지겠죠. 던져지게 될지 어떨지 한번 보시죠. 또 던져졌을 때 또 파급 효과가 또 기대가 되겠네요. 국내 얘기입니다. 빗썸의 이정훈 의장입니다. 지금 8년 구형이네요. 내년 1월에 항소심 선고 예정입니다. 뭐 잘 될까요? 이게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그래도 업비트는 잘 빠져나왔죠. 그리고 국민연금 코인 투자 안 한다고 하지만 코인베이스 주식은 사가지고 40% 수익입니다. 잘 됐군요. 그래요. 이것도 있고 가상자산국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뭐 딱히 뭐 <laughs> 큰 기대는 안 됩니다. 또 누가 또 들어와 봐야 뭐 전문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들어와 봐야 뭐 혈연, 지연, 학연 이런 걸로 다 헤쳐먹는 게 또 대한민국이죠. 썸씽은 유통량 변경. 근데 이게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구만. 또 많이 또 헤쳐먹었겠네요. 그리고 요즘 암호화폐 랠리는 한국의 김치코인들이 또 주도하는 것 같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역시 대한민국의 파워는 아직 죽지 않았네요. 그래요. 부동산 얘기입니다. 지금 아니면 영영 집 못 살까봐 후회했는데 그래서 영끌했다가 큰일 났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좀 <coughs> 영끌이 <coughs> 만만치 않다라는 게 있습니다. 지금 뭐 전세가 뭐 그 아파트 값이 오른 곳은 오르겠지만 떨어지는 곳도 많이 있겠죠. 그래서 주로 이제 빠지는 지역 얘기가 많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얘기가 있었네요. 집값이 너무 빠지니까 전세 입자가 이제 돈 못 받을까봐 집주인을 <laughs> 이제 막 추궁하더라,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뭐 오르는 것도 있지만 좀 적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떨어진 지역이 좀 더 많겠죠. 국민연금입니다. 지금 97년생은 65대 완전 고갈입니다. 2062년 이하는 71년 고갈. 그냥 안 내고 안 받는 게 낫지 않겠어요? <laughs> 이러면은 이거 뭐 앞으로 더 많이 낼 것 같은데요. 참 좀 그러네요. 18만원짜리 9만원 됐다. 근데 9만원도 비싼 거 아닌가 싶은데 오마카세 한 2, 3만원짜리 되게 좀 가성비 좋은 그런 게 잘 되지 않을까요? 싶기도 하고. 마지막 이 얘기가 황당하더라고요. 마포구에서 250억 폰지 사기 터진 것 같습니다. 삼겹살집 사장이 70대인데 이 사람이 이제 해셔 먹은 거예요. 수법은 뭐 항상 뻔하죠. 예, 뭐 투자하면 고수익 보장 이래서 끌어모았습니다. 밥 사주고 어쩌고 해가지고 20명으로부터 250억, 거의 한 1인당 10억을 넘게 땡겼어요. 근데 중요한 게 <laughs> 안 잡혔어요. 이게 안 잡혔는데 뭐냐면 연락이 닿지 않고 있지만 변호사를 고용해서 지 <laughs> 변호를 하고 앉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잡히지가 않으면서 사기친 돈으로 변호사를 사서 숨어서 자기 변호를 할 수가 있군요. 야, 이거 너무 편한 거 아니야? 이거 좀? 너무 풀어주는 거 아닌가 싶어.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? 참나 어이가 없구만. 아니 그래 이게 아이 어이가 없네. 대한민국 참 대단하죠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좀 빠졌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길 희망하면서 한 밤에 또 한번 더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